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겨울에 고구마를 물꽂이하여서 새순으로 오월 이십일일에 어, 심어준 거, 분갈이 흙에다가 비닐봉투 아예 여기 요새 세 개, 이제 세 군데에다가 이렇게 가지를 심어줬던 거, 지금 잎이 거의 다 없어지고 시들고 안 좋아서 오늘 내일 언제 할까 고민하고 <laughs> 있었는데 마침 글라라님께서 고구마 수확했냐고 그러셔서 오늘은 한번 어, 얼마나 맺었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제가 관리를 이 흙이 완전히 말라 있고 또 이 잎이 약간 시들어지기 시작할 때마다 아주 듬뿍 물을 줬고요. 밑에 물구멍을 내줘 가지고 물 빠지게 했고요. 그렇게 키웠는데 그 전에 너무 궁금해서 물 줄 때 한번 휘저어 보니까 정말 자그맣게 이렇게 손가락만하게 어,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또 얼마 전에도 물 주기 전에 한번 보니까 조금 더 자랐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는 얼마나 자랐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 한번 쪄먹을 정도는 어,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<laughs> 볼게요. 그래서 이거를 미리 이렇게 막아놨던 거를 좀 펼쳐놨어요. 이 막아놨었다가 한 일 개월 전쯤에는 그냥 이거를 펴놨어요. 좀 물 마름도 좀 빠르고 그래야 아무래도 더 고구마가 더 실하게 맺지 않을까, 나 혼자 생각에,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냥 그렇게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물 마름은 좀 빨렸긴 하더라고요. 얘가 너무 기르니까 좀 잘라주고요. 세 군데 잘라준 다음에 한번 이렇게 여기를 한번 어떻게 됐나 들춰보고 하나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줄기로 해서 고구마가 맺는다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집에서 정말 잘 될까 또 의심도 했고, 이렇고 제 목소리가 멀어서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아이고, 이거 좀 퍼내야겠는데, 어머나, 뚝뚝뚝 끊어지는 소리만 나네요. 연결돼야 얼마나 맺었나 알 수 있는데, 어떻게 해야 되나. 이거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여기를 흙을 다 보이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릇이 좀 작다. 없애고 이렇게 끊어졌다. 보이네요, 조그맣게. 제가 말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있는 건데 다 끊어지네. 그래도 아이고, 씨앗은 건졌네요. <laughs> 그래도 제법 큽니다. 여기는 약간 두두둑 하더니 가운데 있는 거는 별로 없고, 이렇게 실뿌리만 많고, 색깔은 엄청 맛있어 보이죠? 밤고구마. 이렇게 잘 자란 것도 있네요. 이게 다인 것 같는데. 에게게. 수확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, 그렇네요. 한 번 간식거리밖에 안 되는데요. 이렇게. 그래도 호기심에 해본 것 치고는 괜찮습니다. 이 정도로 나, 아우, 나온 거 보니깐요. 이게 제일 예쁘고 크네요. 이렇게. 그래서 <laughs> 궁금했던 거는 한번 해봤네요. 그래서 조금 미리 심어도 더 커졌을 것 같으네요. 좀 아쉽지만 어, 호기심은 이제 <laughs> 풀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고구마 수확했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